삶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행복하지만 때로는 괴로움과 걱정이 밀려오기도 하죠. 이 모든 감정은 우리 삶의 일부이며 그 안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우리 삶을 더욱 평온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 속에서 지혜를 배워보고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가르침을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사람들은 흔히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행복은 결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평온할 때 행복이 깃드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좋은 것을 원하고 더 나은 것을 찾고자 합니다. 이것이 행복을 향한 길이 아닌가요?
부처님은 한 송이 꽃을 집어들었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이 꽃은 피어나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 그저 있는 그대로 피어나고 결국 자연스럽게 시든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제자들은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또 다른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물 한 잔을 들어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손에 들고 꽉 쥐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손이 아프고 힘이 듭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렇다. 걱정과 집착도 마찬가지다. 필요할 때는 생각하지만 필요하지 않을 때는 내려놓아야 한다. 그래야 마음이 자유로워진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행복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각기 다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해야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모두 변하는 것이다. 돈도 사랑도 꿈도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 그러니 변하지 않는 것을 찾으려면 어디에서 찾아야 하겠느냐?
제자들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부처님은 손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찾는 것이다. 마음이 평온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모두가 저를 좋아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한 마을로 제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부처님은 한 사람에게 친절한 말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냉랭하게 반응하며 떠났습니다. 반면 다른 한 사람은 부처님께 공손히 인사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같은 말을 했는데 왜 한 사람은 차갑게 대하고 다른 한 사람은 따뜻하게 대했을까?
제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기를 바라면 끝없는 갈증에 시달리게 된다. 하지만 모든 이가 나를 좋아할 필요는 없다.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행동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 짐을 덜어냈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하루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